오늘 팔월 십육일 수요일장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하고 코스닥 지수가 대폭락을 한번 좀 맞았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많이 빠지는 부분이고, 일단 폭락 추, 이 추세가 무너지는 부분이라서 일단 그래도 반발 매수세는 한번 들어오지 않을까 싶지만은 일단은 추세는 꺾였습니다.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미장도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요렇게 좀 봤을 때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자, 여파가 이 차 전지는 뭐라 그랬어요? 이 차 전지는 조정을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정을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매수하지 마셔요 하는 부분이야. 함부로. 계속 얘기하죠. 제가 강조하는 거야. 왜냐면은 지금 뭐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이 차 전지에 대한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삼 년을 끌고 가라, 뭐 지금 매수해라, 자꾸만 그런 유튜버들이 많이 지금 이게 뜨고 있어. 그냥 그런 데서 제가 여러분들 초보분들이나 어떤 제 구독자분들한테 거기에 녹아나지 말고, 거기에 좀 귀 기울이지 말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차트대로 움직인다 그러잖아. 한번 고점을 찍고, 아무리 이 뭐 에코프로가 대장이고 뭐 포스코홀딩스가 무슨 뭐 큰 무슨 뭐 어? 호재가 있건 없건 간에 차트대로 움직인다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내가 눈을 얘기하잖아요. 돈이 많은 분들은 뭐 사서 뭐 한 삼 년 뭐 구십만 원 내려가든 뭐 팔십만 원 내려가든 뭐 삼 년 끌고 간다고 하면 되지만은, 소액으로 아니면은 뭐 어느 정도 한정된 시드 가지고 주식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에 잘못 엮이면은 그냥 뭐 한 달 동안 또 원위치 돼서 뭐 구십만 원까지 빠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야. 그 때문에 추세가 일단 딱 이십일선이 무너진다 그러면 일단은 쳐다보지 말고 추적, 관망, 어디까지 빠지는지, 다시 구십만 원 쪽으로 내려오는지, 백만 원 지켜주는지 보고서 양봉 나오거나 다시 상승 추세로 갈 때 다시 들어가면 돼. 높은 가격이라도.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계속 예측을 해드리잖아요. 예상을 해드리죠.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고 포스코홀딩스, 그죠? 모든 게 다 마찬가지야. 자, 그 부분에서 에스티엑스는 똑같은 이차전지 관련주예요. 똑같은 이차전지 관련주. 모든 종목들이 다 빠진데 얘는 왜 상한가 갔어요? 얘는 왜 상한가 갔어? 예? 제가 이때 리딩 회원님들한테 얼마에 매수를 드렸어요? 만 오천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드렸죠. 만 오천오백 원 정도에. 한 일주일 전에. 언제부터? 팔월 구일부터 드렸어. 팔월 구일, 십일 계속 모아가셔라. 만 오천 원. 더 빠져? 더 빠지면 만 사천오백 원.
그래서 삼, 사 일 지켜주더니만 오늘 상한가 나온 거예요. 오늘 상한가. 이렇게. 이 얘기는 뭐냐? 종목이 중요하다 그랬죠, 여러분들. 섹터도 중요해. 섹터도 중요하지만은 종목이 중요한 부분이야. 조정을 주는 종목들 중에서는 종목 선별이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서 이 종목은 에스티엑스는 세력이 남아있어. 그대로 남아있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주를 이 종목을 드리는 거야. 이 가격까지도 다. 정확하잖아요. 가격도 정확하잖아. 네? 포지션이. 끌고 가면 돼. 뭐 이십 선까지 내려와 물량을 더 모아가도 되고, 이런 종목이야말로 무슨 뭐 한 달이 됐건 어? 두 달이 됐건 갖고 가봐야지. 이런 상황으로. 그러니까는 종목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오늘 자, 또 앞전에 말씀드렸죠. 계속 초전도체 관련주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안 끝났습니다. 계속 오르죠. 그럼 저도 전날 서남이 또 잡아가지고 오늘 또 단타 쳐서 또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 또 요 부분에서 아쉬우니까 아쉬우니까 왜냐면 같은 섹터들이 오늘 다 상한가 간다. 그럼 이 종목도 상한가 예상을 했죠. 제가 이제 뭐 회원 리딩, 리딩 회원님들한테도 다시 어디 어디 매수 뭐 이렇게 해드렸는데, 요 부분 뭐 인지 디스플이 가면은 인지 컨트롤이 또 상한가 근처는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눌러줄 때, 그리고 매수 이런 식으로. 그 엘에스전선 아시아 제 관심 최애 종목이죠. 이 부분에서도 이렇게. 그러니까 가는 놈들은 가, 가는 섹터들은, 그러니까 오늘 장이 무지하게 안 좋든 모든 종목들이 반도체가 됐건 뭐 이차전지가 됐건 모든 종목이 빠질 때는 돈이 한쪽으로 몰리게 돼 있어. 한쪽으로. 주식장은 항상 그래요. 센 섹터로 몰리게 돼 있다고. 그럼 물론 중간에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한번 흔들죠. 한번 흔들어. 한번 흔들지만은 다시 이 시가를 안 깨고 다시 또 올려주는 부분이야. 어 그러면 중간중간에서 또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는 얘들은 내일이 또 이제 좀 중요하겠죠. 내일 목요일장까지는 좀 괜찮지만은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면은 조금 이제는 매도 관점으로 또 전해주는 거야. 매도 관점으로. 그냥 그런 부분에서는 항상 조금 유념을 해서 종목 선정을 하고, 자, 이 관련주들을 갖고 가는 전도체 관련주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내일 한 번 더 쳐줄 때, 장대 양봉으로 한번 쭉 쳐줄 때 분차트를 보고 한번 대응을, 대응을 한번 해주시기 바래요.
대장이 일단 신성 델타예요. 일단 신, 신성 델타가 점상을 갔기 때문에 한 번 더 여력은 있어. 하지만 다른 종목 파워로직스, 덕성, 서남, 모비스, 항상 모비스 얘기했죠. 모비스. 모비스하고 서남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모비스가 음, 뭐 계속 올라가서 상한가에서 머물고 있으면 서남이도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 부분에서는 이제는 내일은 자, 서남이로 제가 이제 서남이를 들고 있으니까 서남이로 대거 상한가 가 있으면 일단은 떠서 한번 출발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좀 생깁니다. 제가 모비스 전날에도 설명을 드렸죠. 얘는 사천 원, 사천이백 원, 사천사백 원까지 갈 수도 있다. 그래서 한번 목표가까지는 왔어요. 하지만 한 번 더, 얘는 사천칠백 원 이제는 좀 단기 고점인데 다른 신성 델타가 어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애들도 파워로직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애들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영향이 많으니까 내일은 한번 바바바바바박 쳐줄 때 한번 익절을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익절. 무조건 들고 가는 것보다도 한번 익절. 그리고 다시 한번 쭉 빠졌을 때 분차트상으로 조정을 줄 때 그때 다시 한번 뭐 일단 수익을 좀 챙겨 놓는 게 좋다는 얘기지. 물론 이런 자리 밑주발에서 잡은 분들은 괜찮아요. 밑주발에서 잡은 분들은 괜찮지만은 고점에서 잡은 분들은 잘못하면 물려. 그러니까는 요 부분에서는 빠지기 시작하면 다시 좀 장대 음봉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이제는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대응. 자, 비츠로테크도 또 오늘 한번 상승이 또 대거 상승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같은 섹터들은 좀 강하니까 일단 좀 강한 대장들을 보고서 나머지 이 등말, 삼 등말 이런 애들을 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자, 회원님들 오늘 좀 대박들을 냈는데, 자, 이 종목은 뭐 다른 종목 신테카 바이오인데, 자, 에스티엑스, 어? 에스티엑스 이렇게 매수 떠가지고 새로 신규 매수하신 분들 같아요. 이거 누구지? 자, 매수 매수 여기서 모아가 뭐 만 칠천 원대에서 모아가서 다시 양봉 나올 때 매도, 눌러줄 때 매수, 고점에서 매도, 한 이만 원 정도에서 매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분할 매도. 아주 잘하셨습니다. 구봉령님 같기도 하고. 자, 이거 구봉령님이네, 이거. 자, 구봉령님이죠. 자, 요번에 가입 얼마 안 됐는데 지금 한두 달 빼니 안 되셨는데 진짜 잘하셨어요. 이때부터 제가 매수가를 드린 거예요. 만 오천 원, 그죠? 만 오천 원, 만 오천오백 원, 뭐 만 사천오백 원. 그러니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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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완전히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그리고 계속 눌러줄 때마다 매수. 근데 모아가라 그랬거든. 모아가라고.
여기도 삼, 하루, 둘, 셋, 넷, 사 일 동안 이렇게 매매를 하고 다시 한번 오늘 또 한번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아주 그냥 기가 막혔습니다. 그냥 한 종목 우려 먹어야 돼. 그냥 구봉령님이 단톡방에다가 예측을 다 한다고. 예측. 주식은 예측이 힘들어요. 그죠? 뭐 다른 유튜버들도 주가가 예측을 뭐 차트 보고 어떻게 예상하느냐, 예측하느냐 하지만은 제가 어저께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차트 매매를 오래동안 좀 하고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쌓이고 어떤 눈이 뜨면은 예상이 다 돼요. 예상이 다 돼. 그냥 책 보고 공부하신 분들이나 어떤 무슨 뭐 그런 차트 매매로 일단 뭐 물론 잘하신 분들 많죠. 아니면 그런 분들 책 보고 공부하시고 어떤 전문적인 용어 쓰시고 이런 분들은 차트 뭐 차트 보면 안 된다. 뭐 차트는 예상을 못 한다. 물론 예상하면 안 되지. 예상은 힘들어요. 예상은 힘들지만은 매매를 이 길거리 파이트 같이 진짜 뭐 일봉 매매가 됐건 분봉 매매가 됐건 진짜 다다까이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다다까이들은 어느 정도 예상이 다 돼요. 차트 보면은 얘가 그 다음날 오르겠다. 그 다음날 빠지겠다. 아, 하루 이틀만 봐주면 되는 거지 뭐. 예? 그래서 올라가는 패턴 나오면 계속 상승 나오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상한가 예측하잖아. 상한가. 이렇게 올라가면 상한가라니까 얘는. 여기서부터 계속 매물 소화를 시키고 이제부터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해? 그러면 상한가예요. 상한가. 뭐 내 종목이라고 해서 장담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냥 상한가 예상을 해요. 자, 이 부분. 자, 신테카 바이오도 앞전에 매수가를 드렸죠. 근데 한번 오늘 <laughs> 자, 여기서 한번 놓쳤습니다. 이게 이제 구봉령님 놓쳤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팔았더니만 오늘 급등이 한번 나왔죠. 자, 다른 분들은 또 잡았고. 자, 에스티엑스가 상한가 간다. 그러면 뭐라 했어요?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한 번은 먹거리가 준다. 하니까는 또 매수. 이런 식이야. 자, 리딩 회원님들이 이제는 아주 그냥 잘해. 잘해. 회원님들이 자주 잘해. 자, 신테카 바이오 또 전날 잡아서 오늘 고점에서 한번 매도. 예. 이건 이제 매수 자리가 없으니까 전날 잡으시는 거예요. 전날. 제가 뭐라 했어요? 매수가 십일선, 뭐 이십일선 모아가도 된다니까. 신테카는 세력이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윗꼬리가 길면은 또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매도. 아주 잘했습니다. 너무들 잘하시네. 자, 요거는 엠제이님 같은데. 자, 에스티에스 매수, 매도, 매도. 그죠? 매수, 매수, 매도, 또 매수 해서 상한가. 아주 그냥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응?
자, 예측할 수 있죠. 이제는 예측, 여러분들도 회원님들도 예측할 수가 있잖아. 응? 떴다가 눌러줄 때 매수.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계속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야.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 어디서 매수야? 올렸다가 눌러줄 때 이십일선. 요런 자리. 예? 그냥 이렇게 좀 하면은 여기서, 여기서 한번 사서 또 한번 팔아먹고 양봉, 양봉이 세 개 매도. 그리고 또 한번 눌러줄 때 봐라. 그리고 매수, 뭐 물량이 많어? 그럼 비중 조절. 그리고 또 빠지는 줄 알았더니 올라가, 올라갔다가 눌러줄 때 매수. 이렇게 매수, 매수. 예, 정석이에요, 정석. 자, 이건 어느 분인지 모르겠다. 자, 매수, 매수 올라가면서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이것도 에스티엑스 분할 매도. 상한가 무너지고. 자, 저도 여기서 또 한번 잡았습니다. 저도 <laughs> 여기서 한번 잡았는데 아주 매매들을 너무들 잘하셔요. 자, 우리로. 이거 저기네. 저기 온세미니. 그죠? 너무 잘해. 아침에 이제 우리로 한번 딱 드렸는데 매수, 고점 매도야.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고점 매도. 눌러줄 때 매수, 다시 한번 앞전 고점 빠질 때 매도. 예. 그리고 땡. 그리고 땡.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연출이 되면은 뭐라 그랬어요? 매수하면 안 된다 그랬지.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고점에서 하나, 둘, 셋 맞으면은 저점이라고 하더라도 이십이 평 위에서라도 매수는 아니야. 아시겠죠? 예, 이거. 그냥 여러분들한테 내가 가르쳐 드리는 대로 지금 다 매매들을 다 이렇게 잘하셔. 자, 자, 이것도 뭐 온세미님이네 보니까. 어? 서남이. 오늘 아침에 서남이 바로 이렇게 매수. 또 한번 매도. 그리고 얘가 흔들어 대니까 매도 다시 저점 매수. 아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우리 온세미님은 제 칠 검, 제 칠 검. 제가 제 일 검이라 그러면은 제가 지금 회원님들 중에 십 검 안에 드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요. 제 십 검 안에. 자, 매매 봐요, 여러분들. 그냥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니에요. 일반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단타 치시는 분들, 전업투자분들, 뭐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 이렇게 매도를 쳐주는 거예요. 매도. 그리고 추세가 꺾이는 것 같아. 그럼 나머지 물량 정리. 그리고 한번 쭉 뺐을 때 여기에 뭐가 있었어요? 일봉상 여기에 뭐가 있었어? 십일선 있었잖아. 그죠? 일봉상 십일선 있었잖아. 구천 원 정도에. 그러니까 지지가 나오는 거예요.
매수, 다시 매도, 매수, 매도, 매수 해서 상한가 홀딩. 예. 아주 그냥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막혔어. 자, 이런 거. 인지 컨트롤스. 자, 인지 디스플이 상한가 가 있으면은 인지 컨트롤스도 한번 따라갑니다. 얘기했죠. 따라갑니다. 매수하세요. 자, 매수. 그냥 대충 잡아도 된다니까. 대충. 그러면은 상한가 인지 컨, 저, 디스플이 상한가 가 있으면은 얘는 한 번은 올라가 준다니까. 한 번은 올라가죠. 물론 삼 퍼센트가 올랐지, 오 퍼센트가 올랐지, 칠 퍼센트가 올랐지. 그거는 모르지만 일단은 올라가죠. 그래서 내가 대충 잡으세요 그런 거야. 대충. 대충. 만 삼천칠백 원까지 내려와 매수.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또 한번 상한가 가기 전에 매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너무들 좀 잘하시는 것 같아. 너무들 좀 잘하셔. 자, 비츠로테크는 뭐 지금 요런 상황이고, 자, 일단은 인지 컨트롤 저도 이제 한번 잡았다가 상한가 무너지는 것 같아서 전량을 좀 매도했는데 이렇게 좀 팔아주고, 뭐 이런 애들은 조금 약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한번 뭐 내일 디스플이 상한가 가서 상한가 잔량이 백만 주에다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은 살짝 떠주어서 출발만 해줘도 얘 또한 살짝 떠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아 얘가 갔다가 자 종가가 깨지면은 어떻게 해? 이 종가가 깨지면 떴다가 출발해서 쭉 내려와서 이 종가 만 사천오백 원이 깨지면은 일단 정리야, 정리. 어찌됐든 간에. 아셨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빠져줄 때 그때 다시 한번 또 추적을 해보는 거고, 수익을 좀 챙겨라. 수익을 챙겨라. 자, 인지 디스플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 서원이, 모비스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야. 오늘 종가 여러분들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구독자분들이나 멤버십 회원님들, 뭐 리딩 회원님들. 자, 이 종가 오늘 상한가 간 종가들 있죠. 이 상한가 종가들이 깨지면은 일단은 얘들 뭐 덕성이도 마찬가지로 한번은 빠바박 쳐줄 수 있어요. 얼마까지? 만 사천칠백 원, 팔백 원, 뭐 만 오천 원까지 아무도 몰라. 쳐줄다가 내려오는 부분에서 분차트가 장대 음봉으로 한번 탁 맞아주면은 매도에 매도. 여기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
이 종가, 오늘 종가 만 삼천이백사십 원이 깨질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한번 쭉 만 사천 원 쪽으로 쭉 쳐줬다가 이걸 뚫어줄 수도 있어. 이걸 뚫어줄 수도 있어요. 세면은 목요일장이고 금요일장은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거고, 이제는 그러니까는 내일 한번 바바바바박 쳐줄 때 어떻게 쳐주는지, 오늘같이 이렇게 또 장대 양봉을 형성이 될지 아니면 또 올라갔다 또 한번 흔들어 댈 겁니다. 한번 흔들어 대니까 거기서 다시 뭐 재매수하는 방법을 가더라도 이 부분이 깨지면은 무조건 정리입니다. 정리 이제 아셨죠? 서남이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내일 한번 뭐 떠서 출발해서 빠바바박 올려줄 때 모비스 같이 한번 또 장대 양봉으로 형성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홀딩인데, 그 부분에서 맞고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은 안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은 안 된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보시고, 뭐 신테카 바이오도 아까 저 뭐 회원님들 매매들을 많이 하셨지만은 이 부분 매수가 드리는 부분에서 매수를 해. 괜찮아. 세력이 남아있는 부분에서는 여력이 있어요. 물론 또 올렸다가 이렇게 주가가 삼, 이, 삼 일, 삼, 사 일 이렇게 빠졌다가 또 올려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날아가기에는 좀 어렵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도 빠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아무리 세력주라도 조정을 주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다는 것은 항상 염두에 두고, 마냥 홀딩 이것은 아닙니다. 마냥 홀딩. 그래도 일단 우상향하고 있는 애들은 계속 좀 집중하셔라. 제가 앞전에 교육 영상에서 다 말씀드린 부분이야. 일단은 추세가 꺾이는 애들은 일단 관망해라. 자, 에코프로 비엠인가요? 이제 육십일선 지지가 나오나를 봐야지. 이제 나올 확률이 있어요. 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얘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얘 같은 경우는 또 육십일선을 지지해 줄 수도 있어. 하지만 에코프로가 확 빠져버리면은 확 빠져버리면은 육십선 이 밑에 구십만 원 쪽에 있기 때문에 백십만 원, 백만 원 못 지켜주면 이제 구십까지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확 빠지면은 비엠도 육십일선을 깰 수 있는 부분이란 얘기지. 그럼 나는 육십일선에서 사서 육십일선이 무너지면은 손절을 일단은 매도를 한번 쳐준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고, 아니면은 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나는 삼십만 원 쪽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한번 모아가 볼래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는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이차전지 관련주라도 어떻게 내려왔느냐, 어떤 식으로 내려오고 얼마큼 내려왔느냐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뭐 장비주가 됐건 이차전지 장비주가 됐건 뭐 어? 소재주가 됐건 무조건 잡아서 나는 갖고 가볼래, 그런 매매는 조금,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계속 뭐 평생을 할 것 같다 그러면은 공부를 좀 하시고, 아셨죠? 제 채널에 영상들 노하우가 많이 녹아져 있는 종목, 뭐야, 영상들이 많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무튼 당분간은 매매를 조금, 조금 조심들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수익도 좋지만은, 아셨죠? 줄 때 먹어줘야 돼요. 줄 때 먹어줘야 돼요. 요번에 초전도체, 아셨죠? 자, 아무튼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